하나님 말씀은 시편 오 편 사 절에서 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봉독할 하나님 말씀 시편 오 편 사 절에서 육 절까지 말씀을 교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사 절을 읽겠습니다. 주는 죄악을 기뻐하는 신이 아니시니 악이 주와 함께 머물지 못하며,
오만한 자들이 주의 목전에 서지 못하리이다. 주는 모든 경악자를 미워하시며
같이 읽겠습니다. 거짓말하는 자들을 멸망시키리이다. 여호와께서는 피 흘리기를 즐기는 자와 속이는 자를 싫어하시나이다. 아멘. 예, 이 시간에는 죄의 가중 요인 두 번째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방금 시편 말씀을 읽은 것처럼요, 하나님께서는 죄악을 기뻐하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따라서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백성된 사람들은 당연히 죄악을 기뻐하면은 안 되겠죠. 특히 죄를 더하고 무겁게 하는 그런 죄가 있다면 그 죄는 더욱더 우리가 조심하고 또 그런 죄를 행하지 않기를 힘써야 합니다. 이런 제 의미에서 이 대요리 문답 제백오십일 문은 죄가 하나님 앞에서는 동일하지만 우리의 죄를 더욱더 가중시키는 요인들이 있다라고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는데요. 오늘 이 죄를 가중시키는 그런 요인이 어떤 것이 있는지 우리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지난 시간에는 이 죄를 범하는 범죄자의 측면에서 죄를 가중시키는 요인에 대해서 살펴봤거든요. 죄를 범하는 사람들의 입장, 그 측면에서 죄를 가중시키는 게 뭐냐 했을 때에 어떤 것이 있다고 했냐면, 다른 사람, 일반 사람들보다 더 나은 뭐 나이라든지 또 경험이라든지 직업이라든지 재능이라든지 지위라든지 이런 것으로 인하여서 죄를 지을 때 더 가중되는 요인이 된다라고 했습니다. 그죠? 우리가 다른 사람보다 뭔가 많은 것을 가졌을 때 그 사람이 죄를 지으면 훨씬 더 이 죄가 가중되는 그런 현상이 나타나지 않습니까? 그렇잖아요. 한 사람이 다른 사람과 싸우는 거는 그냥 일 대일의 다툼이고 싸움이지만 한 나라의 대통령이 싸우려고 들면 그건 전쟁이 되는 거거든요. 수많은 사람들이 다치고 죽는 그런 일이 생기게 되는 거잖아요. 왜 그런 일이 생깁니까? 대통령이라는 지위와 권세가 있기 때문에 그 사람이 다투고자 하는 마음, 싸우고자 하는 마음을 먹는 순간 일반 개인이 생각하는 거하고는 훨씬 차원이 달라집니다. 그래서 죄가 훨씬 가중되게 되는 거죠. 그죠?
그러므로 우리가 다른 사람보다 뭔가 우리가 더 많은 것을 가졌고 또 재능이 있고 또 높은 지위가 있고 그럴 때 우리는 항상 다른 사람보다 조심해야 된다 했습니다. 그죠? 나로 인하여서 내 영향력이 크기 때문에 내가 죄를 지으면 죄가 훨씬 더 많아지고 가중되는 요인으로 작용될 수가 있기 때문이다라는 거죠. 그래서 지난 시간에 우리가 이 죄를 범하는 사람의 입장에서 이런 부분을 살펴봤고요. 오늘은 이 죄를 지었을 때에 당하는 피해자의 입장. 죄를 지으면 가해자가 있고 피해자가 있잖아요. 그죠? 죄를 저지르는 쪽이 있고 그 죄로 인하여서 뭔가 당하고 피해를 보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래서 죄를 지었을 때에 피해자의 입장에서 죄가 가중되어지는 요인들은 어떤 게 있는가 하는 것을 이제 살펴보겠습니다. 대요리문답 제백오십일 문은 이렇게 이제 질문을 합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어떤 죄들을 다른 죄들보다 더 흉악하게 만들고 악화시키는 것들이 무엇입니까? 이렇게 질문을 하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서 답을 보면요, 우리 그 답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죄는 다음과 같은 형편에서 더 악화됩니다. 피해 당사자들 때문에 오는 것인데 범죄의 성격에 따라서 하나님과 그의 속성과 예배에 직접 대항하며 그리스도와 그의 은혜와 성령과 그의 증거와 사역들에 대항하며 위 사람들, 탁월한 사람들, 특히 친족과 연고자들을 대항하며 성도들, 특히 연약한 형제들과 그들 혹은 다른 사람들의 영혼들, 모든 사람들 혹은 많은 사람들의 공통적 복리에 대항하여 범죄한 때는 더욱 악화되는 것입니다. 이 내용은 죄를 누군가 지었을 때에 그 죄로 인하여서 피해를 입는 피해자의 입장에서 죄가 가중될 수가 있다라고 지금 이야기하는 거예요. 특히 우리가 어떤 대상에 대해서 죄를 지을 때에 죄가 다른 죄보다 가중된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여러분, 가볍다 무겁다의 개념이 아니고 죄가 훨씬 더 이 뭡니까? 그 성격이나 또 죄의 어떤 특성이 다른 것에 비해서 훨씬 무겁다 이런 의미입니다. 어떤 대상에 대해서 우리가 죄를 지을 때 다른 죄보다 훨씬 많은 것들이 더 가중되어서 제가 죄를 짓게 되는 게 되겠습니까? 하나님에 대해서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에 대해서 피해를 입힐 수는 없어요. 하지만 죄를 지음으로 하나님을 향하여 죄를 지을 때 그 죄는 다른 사람들끼리 이렇게 짓는 죄보다 훨씬 죄가 가중되어지는 일이 일어난다는 거예요. 그 우리가 여러분 하나님의 그 말씀을 어겼던 아담, 그 아담은 하나님의 말씀을 어겨, 어겼잖아요. 근데 하나님의 말씀을 어김으로 인하여서 모든 인류와 모든 만물이 하나님의 저주를 받는 일이 일어났단 말이에요. 그렇죠? 근데 여러분, 우리가 만약에 그냥 어떤 한 사람의 말을 어겼다 치면은 그런 정도의 일은 안 일어난단 말이에요. 그죠? 그러니까 죄가 가중된다는 말은 죄가 어느 건 가볍다, 무겁다 이런 개념이라기보다는 그 죄로 인하여서 파생되고 영향을 주는 악한 것들이 훨씬 더 많다는, 많다는 거죠. 그렇게 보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실 때에 우리가 짓는 죄들은 다 하나님의 죄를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다 했잖아요. 그러니까 가벼운 죄든 무거운 죄든 하나님이 다 기뻐하시지 않는데 하나님을 향하여서 죄를 직접적으로 짓는 것에 대해서 하나님은 그 죄를 더 심각하게 보신다는 거거든요. 또 그로 인한 파장과 또 어떤 저주와 벌이 훨씬 더 많아지는 거죠. 그래서 앞에 우리가 이제 내용을 이제 보면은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죄는 다음과 같은 형편에서 더 악화된다 했죠. 피해 당사자들 때문에 오는 거라 이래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피해를 입는 쪽이 누구냐, 이것 따라서 죄가 더 악화되게, 악화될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 첫 번째 대상이 누구라고 했습니까? 하나님인 거예요. 그래서 범죄의 성격에 따라서 제일 처음에 언급되는 게 뭡니까? 누구죠? 하나님과 그의 속성과 예배에 직접 대항하는 죄를 짓는 겁니다. 하나님에 대해서 대항하고 하나님의 속성, 하나님의 인자하심, 하나님의 자비로우심 이런 것에 대하여서 대항하고 나아가는 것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리스도, 그리스도는 성자 하나님이시잖아요. 성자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리스도에게 대하여서도 대항하는 것이 곧 그것은 죄가 되는 거죠. 그래서 그 다음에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그리스도와 그의 은혜에 대하여서 대항하는 것.
예수님의 대속의 은혜를 부정하고 예수님의 대속의 은혜를 거절하고, 예? 그러한 모든 모습들도 다 뭡니까? 하나님에 대하여서 대항하는 죄와 같다는 거죠. 또 성령께서는 삼위 하나님이시잖아요. 그 성령 하나님의 증거와 사역들을 대항하는 것도 역시 하나님을 대항하는 것과 같은 죄단 말이죠. 그래서 성경을 보면 성경은 항상 하나님, 성부 하나님과 성자 하나님, 성령 하나님에 대하여서 혹은 그분들이 가지고 있는 속성과 그분들이 하시는 일에 대하여서 또 혹은 말씀에 대하여서 대항하고 부정적으로 대하고 거절하는 것에 대해서 그것을 큰 죄로 다스리고 있는 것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 오늘 히브리서 십 장 이십팔 절부터 이십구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모세의 법을 폐한 자도 두세 증인으로 말미암아 불쌍히 여김을 받지 못하고 죽었거든 하물며 하나님의 아들을 짓밟고 자기를 거룩하게 한 언약의 피를 부정한 것으로 여기고 은혜의 성령을 욕되게 하는 자가 당연히 받을 형벌은 얼마나 더 무겁겠느냐. 너희는 생각하라. 그죠? 모세의 법, 율법을 어기고 율법을 부정한 사람들도 두세 증인만 있으면은 하나님께 불쌍히 여김을 받지 못하고 죽는단 말이에요. 하물며 하나님의 아들을 짓밟고 사람을 거룩하게 하시는 언약의 피를 부정한 것으로 여기고 은혜의 성령을 욕되게 하는 자가 있다면 그가 받을 형벌은 얼마나 더 무겁겠느냐, 이렇게 말씀하는 거죠. 그러니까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과 그분들이 하시는 사역과 그분들의 말씀을 어기고 부정하고 대항하는 것은 이거는 죄가 뭐 가중될 수밖에 없는 큰 죄가 되는 거죠. 그죠? 그럼 여러분, 하나님한테 직접적으로 죄를 짓는 것만 죄가 가중되느냐? 그럼 사람에게 짓는 죄는 가중되는 게 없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그래서 대요리 문답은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아, 죄는 다음과 같은 형편에서 다 악화된다 해놓고 뭐라고 말씀하냐면 윗사람들, 탁월한 사람들. 예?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 세상의 평화와 또 자유를 위하여서 하나님께서 세우신 권위를 주시고 권세를 주신, 주신 그러한 사람들, 그 윗사람들, 탁월한 사람들, 우리가 말하는 지도자들을 이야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그 지도자들한테 대항하고 그 지도자들을 부정적으로 생각하는 것 자체도 이것도 죄를 가중시키는 요인이라는 거죠. 특히 친족과 연고자들을 대항하는 것. 또 교회 안에서 성도들과 성도들 중에서 연약한 형제들, 그 연약한 형제들을 대항하고 범죄하는 것도 죄가 가중되는 요인이 된다는 거예요. 또 뭐라고 하고 있습니까? 그들 혹은 다른 사람들의 영혼들, 모든 사람들 혹은 많은 사람들의 공통적 복리에 대항하여 범죄한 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앞에 전쟁 이야기도 했습니다만 많은 사람들의 공통적 복리를 하나님이 누리로, 누리라고 하시는 것들을 대항하여 죄를 지음으로 인하여서 범죄할 때 그 범죄는 더욱더 가중되는 요인이 된다는 거죠. 그죠? 공통적인 복리, 공통적으로 평화를 누리고 공통적으로 자유롭고 또 질서를 지키고 그 가운데에서 평안을 누리도록 하나님께서 하시는데 그 많은 사람들의 공통적 복리를 죄로 인하여서 무너뜨리는 자들은 훨씬 더 죄가 가중될 수밖에 없다. 이렇게 지금 대요리 문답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건 대요리 문답이 이야기하고 있는 것만이 아니죠. 그죠? 성경은 뭐라고 합니까? 성경은 사회의 질서와 평화를 위해 하나님이 세우신 지도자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또 자기 가족이나 연고자들을 보살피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렇지 않는 것은 죄라고 이야기하죠. 또 동료 그리스도인들을 사랑하고 연약한 교인들을 보살피라고 합니다. 많은 사람들에게 영향을 끼치는 죄에 대해서 성경은 철저하게 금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대요리 문답이 이야기하는 것과 성경이 이야기하는 게 같은 거죠. 지금 같은 걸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 알게 되는 게 뭡니까? 우리가 짓는 모든 죄는 가중되는 요인이 그 대상이 누구냐에 따라서 그 죄가 가중될 수가 있다는 거예요. 커질 수 있고 더 많은 영향력을 끼칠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첫째로는 하나님을 향하여서 우리가 죄를 지을 때, 직접적으로 죄를 지을 때 우리의 죄가 가중되는, 가중되는 요인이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어떤 사람들이었습니까? 지도자들이나 또 가족들이나 성도들, 또 연약한 사람들, 또 많은 사람들, 죄를 지음으로 인해서 그런 사람들한테 안 좋은 영향을 주고 그들을 고통 가운데 빠지게 한다면 그 죄가 더욱더 가중되는 죄가 된다라고 지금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아, 이걸 우리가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은 우리 사람이 짓는 이 죄가 그냥 어떤 그 대상자한테만 고통을 주는 게 아니고 자기 자신도 그 죄로 인하여서 그 죄가 가중되는 요소들이 생기고 또 그 죄가 사람만 아니라 하나님에게도 영향을 끼친다는 사실을 우리는 이제 알게 됩니다. 그죠? 그래서 죄는 우리가 결코 가까이 하고 함께 해서는 안 된다라고 지금 말씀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그 중에서도, 그 중에서도 오늘 이야기하고 있는 하나님에 대하여서 또 연약한 자들에 대하여서 많은 사람들에 대하여서 관련 있는 그런 죄를 짓게 되면 그 죄가 훨씬 더 가중되어지는 죄가 된다라고 지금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걸 잊지 말고 꼭 기억해서 우리의 죄로 인해서 사람들이 악영향을 받고 상처나 위험을 당하지 않도록 우리가 죄를 가까이해서는 안 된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우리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로 사는 사람들 아닙니까? 그죠? 하나님이 죄를 기뻐하시지 않으니까 우리도 당연히 죄를 기뻐하면 안 되죠. 죄악에, 죄악으로 사는 것을 기뻐하면 안 됩니다. 그래서 오늘 이런 의미를 잘 마음속에 저와 여러분들이 새기시고, 우리가 크고 작은 죄를 우리가 모르고도 지을 수도 있고 또 우리의 어떤 믿음이나 또 육신이 연약해서 그런 죄를 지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그 죄와 계속해서 함께 해서는 안 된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그리고 내가 어떤 위치에 있고 또 어떤 신분이냐에 따라서 그 죄가 커질 수도 있, 있다라는 것. 그리고 그 대상이 누구냐에 따라서 죄가 가중되는 죄가 될 수 있다는 것. 이거를 꼭 기억하고 저와 여러분들이 이 땅에서 사는 동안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런 모습으로 더욱더 살아가는 그런 은혜와 복이 계속되기를 삼위 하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우리 같이 예, 찬양 드리겠습니다. 삼백팔십 장 찬양 드리겠습니다. 아, 나의 생명 되신 주라고 하는 찬양인데, 예, 우리가 삼백팔십 장 찬양하시면서 아, 날마다 날마다 아, 주님께서 우리를 굳게 잡아 주실 때 우리가 이런 아, 죄악에서 떠난 삶을 살 수 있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우리 삼백팔십 장 함께 찬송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